말씀드린 거 없는데 네, 나와주세요.
아, 그래.
일단 하시고 나서요.
어, 제 아내와 관련된 논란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경력 기재가 정확하지 않고 논란을 야기하게 된 것 그 자체만으로도 제가 강조해온 공정과 상식에 맞지 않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에게 기대하셨던 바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과거 제가 가졌던 일관된 그 원칙과 잣대, 그건 저와 제 가족, 제 주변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아내와 관련된 국민의 비판을 겸허히 달게 받겠습니다. 그리고 더 낮은 자세로 국민께 다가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후보님 그 나머지 나머지 제가 그 예, 네, 아내분 관련해가지고 좀 수사도 임해야 한다라는 얘기도 있는 당의 목소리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뭐 하나만 더 하고 네. 뭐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사과로 여러분들 받아주시고, 그리고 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떠한 그 법과 원칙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도 예외가 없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네.
자, 저, 저 나머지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후보님 다른 다른 사안 질문하는 거 다른 사안 질문하실 때만.
자, 자, 백불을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저희가 지명을 하면 그 한 분씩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면은 목소리가 섞여서 안 되잖아요.
오늘 아예 그러면은 오늘 아예 백골 안 하시는 거예요?
백불을 안 하시는 게 아니고 오늘은 저기 입장 발표로 양해를 구하고 어, 하셨고요. 나머지 궁금하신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추후에 또 자꾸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은 이걸로 가름해 주시기 바래요. 그러니까 오늘은 입장 발표로 좀 양해를 해주시고, 예, 그 뭐 추가적인 질문 이런 거는 이제 또, 또 질문하실 기회가 또 있으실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때 또 해주시고.
그러면 후보님이 원래 사과를 좀 더 지켜보자, 정확하게 사안이 나온 뒤에 사과를 하겠다라는 의향을 어제 밝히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입장을 좀 바꾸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입장을 밝히, 바꿨다기보다는 에, 후보께서 어, 이제 국민 눈높이에 맞는 그런 이제, 에, 국민 눈높이에 맞게 이제 좀 사, 어? 항상 국민들에게 죄, 늘 죄송하게 생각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 연장선상에서 그런 기조가 쭉 유지되는 거고, 어제 좀 그, 좀 사실인 것, 사실이 아닌 것을 좀 가려서, 어, 좀 국민들 앞에 정중하게 기회 있을 때 입장을 밝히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이, 지금 상황이, 에, 많은 분들이 또, 어, 궁금해 하시고, 어, 그리고 이 일들이 너무 오래전 일이라 일일이 다 사실관계 확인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이 전체적인, 에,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어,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것에 대해서, 어, 전반적으로 일단 사과 말씀을 올리는 것이, 에, 낫다고 판단하셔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해서 모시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은 그 부인 관련해가지고 아내분 관련해가지고 나온 어떤 의혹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고 사과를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일단 그 관련한 의혹을 일으킨 것에 대해서 사과를 하신 건지 좀.
아, 현재 전체적으로, 어, 화-, 사실관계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그 지금 야당에서 제기하거나 이제 언론에서 여쭤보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일일이 다 확인이 안 되고 또 시간이 걸리는 문제입니다. 근데 그런 것을 다, 어, 확인을 해서 한참 뒤에, 에, 사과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국민 정서에 맞지 않다, 이렇게 판단하셨기 때문에, 에, 오늘 사과 말씀을 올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죄송한데 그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일일이 다 확인이 되지 않았는데 사과를 한다. 근데 어제는 분명히 일일이 다 확인하고 사과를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일일이 다, 다 확인하고 한다는 말씀은 아니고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고, 예,
그러니까 지금 근데 확인이 안 된 부분이 있는데 사과를 하신 거잖아요. 혹시 그러면 심경의 변화가 있으셨던 건지 혹은 오늘 아침에
이제 상황 파악을 좀 저희들이 보고도 드리고 했죠. 온, 어제 오늘, 어제 말씀이 있으신 이후에 이제 저녁 때 하고 오늘 저희들이 선대위에서 보고를 많이 드렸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거는 사, 어, 확인이 되고 어떤 거는 확인이 도저히 좀 불가능하고 이런 저간의 상황을 쭉 보고를 드려, 드렸더니 그 보고를 받으시고, 어, 너무 시간이 걸리겠다. 그리고 또 국민 정서상 그때까지 한다면은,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다면은, 어, 그거는 국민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겠다. 그리고 일단, 아, 현재, 에, 화-, 확인이 되든 안 되든 현재까지 이, 이런, 이런 상황을 초래하게 된 것, 이것 자체에 대해서, 어, 일단 국민들께 사과 말씀 올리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어, 사과했으니까 됐습니다. 이것은 아니고요. 오늘 이제 진정 어린 사과를 하고 앞으로도, 어, 국민들께 그 배우자 부분에 대한 이런 의혹들이 나오게 된 것은 그 어떤 죄송하다는 그런 기조는 계속 유지가 되고, 또 나중에 어느 정도 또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또, 어, 사과의 말씀 또는 일, 입장 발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 드려서 죄송한데 제가 하나만 하나만 더 할게요.
다른 분들도 좀 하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너무 많이 하시네.
마지막. 죄송합니다.
나중에 따로 전화 주세요.
부장님, 저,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그러면 오늘 사과를 후보님이 하신 게 사모가 허위 이력을 사용해서 했던 그 과거를 사과한 게 아니라 이 논란으로 좀 국민들이 좀 혼란스러워진 요 점을 사과를 한다는 거죠.
에, 지금 예, 인정한, 인정했다 안 하겠다 아니고 이게 섞여 있습니다.
그걸 인정한 게 아니고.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어, 사실로 좀 드러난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그 다음에 아직 사실이 아닌 것도 있고 좀 의혹이라고 하는 것들도 있고, 그런 것들은 밝힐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어, 사과하셨다고 이렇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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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그러니까 후보님 워딩에 정확히 뭐에 대한 사과인지가 불명확해서.
자, 이런 상황을 초래하게 된 것과 그 다음에 배우자분에 대한, 어, 국민적 의혹이 이렇게 일게 된 이런 상황, 그리고 그것을 명, 명쾌하게 해명하지 못하는, 에, 그런 상황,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후보께서 앞서서 이재명 후보가 조국 사태에 대해서 사과했을 때 그게 후보가 해서 될 일이냐, 본인이 좀 사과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배우자가 직접 사과하실 계획은 없으실까요?
에, 사실 우리나라 그 여태까지 대통령 후보 배우자 문제로, 어, 사실 배우자가 직접 사과한 예는 없습니다. 그동안 아, 대통령 후보께서 본인의 가족이나 아내의 문제를 에, 본인이, 예, 안고 본인 책임하에, 에, 사과를 드렸던 것이 일반적인 상례였는데, 에, 이번 사안에, 사안과 관련해서 나중에, 에, 배우자분께서 혹시 또, 어, 사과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후보께서는 본인이, 에, 사과를 직접 하-, 하시는 것, 어, 이것이 맞다고 결단하셔서 그렇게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사과하신 거는 그 자리 백불이 아니라 공식 사과 행사로 저희가 받아들이면 될까요?
예, 백불이 아니고, 어, 공식 사과의, 공식 사과문으로 공식 입장을 밝히신 걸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전에 예고 없이 하신 거니까 저희가 그만큼 전격적으로 결정했다라고 받아들이면 되는 상황인가요?
아, 후보께서 사실 전격적으로 결단하셨습니다.
음. 혹시 선대위 차원에서 다른 대책이나 대안이 마련되는지.
선대위 차원에서는 지금 꾸준히 민주당의 의혹 제기에 대해서 사실관계 확인을 하고 있고, 어, 그다음에 그 뭐, 뭐 사실이냐 아니냐 이런 거, 어, 상황 파악을 하고 있고, 또 잘못된 그리고 억측에 대해서는 저희가 대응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그러나, 아, 후보께서 모든 상황을 다, 어, 생각하시고 검토하시고, 어, 그런, 그런 와중에, 어, 이것은 일단 국민들께 정중히 사과하고 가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결단을 내리신 겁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여쭤보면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후보와 선대위 간의 역할 분담은 그런 식으로 좀 정리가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잘 안 들, 못 들었습니다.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후보와 선대위 간의 역할 분담이 뭐 한쪽은 가시관계 한쪽은.
아, 역할 분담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어, 어쨌든 그 무분별한 의혹 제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충분히 열심히 최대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사실관계를 밝혀서 잘못한 것은 잘못한 대로 또 사실이 아닌 것은 아닌 대로 대응을 하는 것이 원칙이죠. 그런데 후보께서는 그런 선대위의 대응과 그런 거와는 별도로 후보께서 후보 배우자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 내가 국민들께 사과를 정중하게 하는 것이 옳다라는 판단과 결단을 내리신 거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질문을 드리자면 약간 당에서는 지금 계속 후보 배우자분 관련해서 의혹이 제기가 되고 문제가 됐고 논란이 됐었는데 그러면 이제는 어, 배우자 관련해서 전담팀이 선대위 내에서도 좀 꾸려지는 생각이 있는지 그걸 검토하고 계시는지가 궁금해서요.
아, 배우자 팀에 대해서는 활동을 하시게 되면은 일정을 짜는 일정팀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수행을 하는 수행팀, 그리고 어, 경호를 하는 경호팀이 에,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어, 그거를 미리 짜놓지는 않고요. 어, 보통 활동이 임박했을 때 그 바로 직전에 에, 짜거든요. 왜냐하면 팀을 미리 짜놓으면 어, 곧 활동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어, 예측이나 추측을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미리 뭐 이렇게 에, 조사 또는 어, 뭐 생각 정도는 하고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구성하는 것, 그것은 어, 활동이 임박했을 때, 에, 팀을 짜는 걸로 그게 상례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그 팀을 짜고 있지 않습니다. 즉 아직은 활동 계획이 아직 수립되어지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전략자문이랑 오찬할 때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여쭤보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여기 자리에서 이 사과에 대한 조언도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전략자문위원회는 어, 제가 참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후보께서 그건 약간 비공개로 말씀을 들으신 거기 때문에, 예, 답변 드리기 좀 곤란하고요. 어, 그 자문위원회에 참석하신 분들께 좀 취재를 해주시면 그분들이 본인들이 질문하신 것 정도, 본인들이 예, 이렇게 언, 저, 당부하신 말씀들에 대해서는 취재에 좀 응해 주시지 않을까, 아, 생각됩니다.
그 김건희 여사님 그때 백파트에 잡혔을 때 목덜미 잡으신 분이 누구냐라는 어떤 궁금증이 있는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저는 사실 아는 바가 없습니다만 듣기로는 오래된 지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후보 배우자 전담팀이 없다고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해당 논란에 대해서 이제 사실 확인 과정에서 소통을 직접 좀 하셔야 되잖아요. 배우자분이랑 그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 현재는 저희 대변인실에서 원래는 그 후보 배우자 분이 활동을 안 하시기 때문에 그 집과 회사를 출근하시면서 기, 어, 그런 생활을 영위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전혀 관여를 안 했었고요. 최근에 에, 뭐 언론사의 인터뷰가 있어서, 어, 메시지가, 아, 좀 저희가, 어, 그런 것들은 좀, 어, 후보 배우자분과 상의를 해서 이렇게 언론인분들과 접촉을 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아직 팀이 짜여진 건 아니고요. 어, 저희 대변인실에서, 어, 배우자분과 소통을 해서, 어, 이게 언론인분들과 아마 기회가 닿는다면 접촉을 하-, 할 그런, 어, 계획으로 있습니다.
후보님이, 후보님이 어제 사실관계 파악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건 또 언제쯤 공개를 하실 건지 하고 그 허위 이력에 대한 책임론 이런 거 불거질 텐데도 이제 어떻게 책임지실 건지도 좀 답변을 좀
어, 그거는 지금 뭐 예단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하고요. 어, 그런 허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확실해지면, 어, 그런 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과드린 것은 일단 어느 정도 사실로 드러난 그런 그 허위 이력이라든지, 예, 또 지금의 상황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사과 말씀을 올-, 올린 겁니다.
어느 정도 사실로 어, 드러난 거를 어디까지 사실이라고 지금 받아들이고 계세요?
사실 저도 그거를 잘 분수, 분류를 못 하겠습니다.
근데 말씀은 하셨잖아요. 어느 정도 사실로 드러났다고. 어, 어디까지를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그, 예, 어디까지인지 제가 정확하게 나누지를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오래전 일이라 사실관계 확인이 잘 안 됩니다.
어, 그 인정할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다고 아까 말씀을 주셨는데 그러면 그 인정했다는 게 어떤 건지.
그러니까 그 같은 말씀인데, 에, 어느 게 어디까지가 사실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저희가 확인할 수가 없어서 어디까지가 사실이, 사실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고 어느 정도, 어, 이렇게 그 이 지금 이 초래된 이 상황과 그 다음에 어, 공감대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부-, 전체적으로 사과 말씀을 올린 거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과는 허위 이력 사용에 대한 사과가 아니고 이 상황, 논란이 된 상황을 사과하신 거네요. 정리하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아, 일부 국민들께서 공감을 하-, 피력하고 계신 그런, 어, 부분들과 그 다음에 이 작금의 상황이 초래하게 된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어, 사과 말씀을 올린다 이렇게 이해해 주십시오. 사안 사안별로 이거는 맞, 이거는 사과냐 이거는 아니냐 이렇게 가져가시면 오늘 사과의 의미가 굉장히 축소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틀로, 어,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선대위에서는 그 사실관계 파악에 이제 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너무 오래전이라 사실관계 확인이 잘 안 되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께서 어, 이런 상황이 초래된 것, 그리고 국민적 의혹이 이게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전체적으로 어, 국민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결단을 내리셨고, 그리고 사과를 하신 거고요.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더 질문이 해봐야 계속 되돌이표 되는 것 같아서.
아니, 제가 볼 때는 오는 하고요. 그냥 빽빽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